주님 감사합니다. 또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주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 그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친밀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풍성한 하나님 이 아침 예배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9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29장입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을 열어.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춘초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38절에서 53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에서 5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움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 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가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저희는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는 지금 특별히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 열시대 구분하였듯이 그 분열왕국 시대, 특별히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솔로몬 1장부터 이 부분은 솔로몬의 등극하고 또 그 솔로몬이 이게 통치하는 시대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1장과 2장은 특별히 솔로몬이 다윗으로부터 솔로몬에게 왕위가 승계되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은 다윗 왕은 솔로몬을 후계자로 지명하고 그의 즉위식을 바로 신속히 그날에 행할 것을 명령합니다. 오늘 그 명령대로 실행되는 장면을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8절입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다윗의 명령에 따라 솔로몬의 즉위식이 거행되는 시작입니다. 다윗의 명령을 내린 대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 그리고 브나야와 그 외 그 브나야의 지휘 아래 있는 외국인 출신 용병으로 보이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도 이 즉위식 장소인 기혼으로 솔로몬을 노새에 태우고 내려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역할은 앞서 반역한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하여 능동적으로 행동했던 모습과 달리 수동적으로 그려지고 있죠. 이 모습을 통해서 솔로몬이 왕으로 이 즉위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 일을 이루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39절입니다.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을 담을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솔로몬은 제사장 사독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아주 단순한 이 장면이죠. 39절에 이 장면을 통하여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신하들은 신속하게 다윗의 명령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름 부음 의식을 위하여 언약궤가 보관된 그 성막 안에 있는 관유를 그 기름불에 부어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기름 부음 받은 솔로몬에게는 이 기름을 부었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신적 권위가 그에게 부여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솔로몬의 이 즉위식에서 이 기름 부음의 의식 외에는 별다른 의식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아도니야의 그 반역자들은 함께 모여 잔치를 벌이고 있는 모습과 아주 대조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라고 표현합니다. 백성들은 이 즉위식에 대하여 화답합니다. 이 모든 백성이라는 표현은 사실 과장법의 표현을 통하여서 지금 솔로몬의 즉위식이 합법적이다, 이것이 모든 백성이 기뻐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표현을 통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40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지듯 하니. 솔로몬이 즉위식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백성들은 그 행렬에 동참하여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새로운 왕이 세워진 이 매우 큰 기쁨을 땅이 갈라지듯한 소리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솔로몬의 등극과 반하여 지금 이 장면이 옮겨져서 41절부터는 아도니야가 지금 반역을 일으켜 그들이 장치를 하고 그들은 이제 이것이 승리했다라고 기뻐하고 있는 모습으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그래서 41절에서 48절까지 이 아도니야의 반역의 그 실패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1절입니다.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앞서 1장 초반에 다윗의 연약함을 그가 아도니야와 그 신앙교육을 성실히 하지 않았던 모습을 소개하였고 그 아도니야의 반역 이야기를 기록하였죠. 솔로몬과 대조적으로 지금 이 아도니야의 그룹은 매우 능동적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함께 모여 이들이 이제 반역을 꾀하고 잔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솔로몬 왕이 결국 이 이야기는 1장 안에서 솔로몬 왕이 결국 위기를 극복하고 왕이 되는 그 승리의 과정을 기록하게 되는 것으로 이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의 즉위식과 백성들의 열렬한 환호 소리는 지금 아도니야와 반역자들이 잔치를 마칠 때쯤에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명령에 따른 솔로몬의 즉위식이 마치기까지 이들이 계속 그 반역자들이 함께 자신들의 승리를 기뻐하며 연회를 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들 중 요압이 멀리서 들려오는 이 양각나팔 소리를 분별해내고 그것에 대하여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아마 요압은 앞서 압살롬이 반역할 때 그 왕이 될 때에 이러한 나팔 소리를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각 나팔 소리와 사람들의 환호성 소리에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42절입니다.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압은 예루살렘 성으로부터 이 흘러나오는 양각나팔 소리를 듣고 이 요나단은 전령이죠. 전령이 돌아오는 시간까지 아마 여러 가지 추측을 나누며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나단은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로서 지금 전령 역할을 하는 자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다윗 측의 동정을 살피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남겨놓았던 사람인데 지금 이 솔로몬의 즉위 소식을 듣고 바로, 바로 알리러 온 것이죠. 43절입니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요압은 좋은 소식을 가져오기를 혹여나 기대했지만 정반대로 요나단은 이들의 반역의 모의가 실패했다라는 소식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43절에서 48절까지 요나단이 아도니야와 반역자들에게 그 솔로몬의 즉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상세하게 보고하는 이 내용의 기록을 통하여 이것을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하였다라는 것을 자세하게 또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44절입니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요나단의 이 설명을 통해서 솔로몬의 즉위식은 아도니야가 지금 하고 있는 자신들만의 즉위식처럼 자의적이고 불법적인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4절에 이 모든 세세한 설명을 통하여 다윗 왕의 공식적인 명령에 따라 솔로몬의 즉위는 오늘 즉시 행해졌지만 합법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명령에 따라 즉위식을 위해 신하들은 즉각적으로 그 명령을 수행했고 솔로몬은 다윗의 노새를 타고 기혼으로 갔다라고 설명합니다. 45절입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요나단은 아도니야와 그의 추종자들이 들은 소리가 바로 솔로몬의 즉위에 대한 백성들의 열렬한 환호성이다. 백성들의 기쁨의 소리이다라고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하는 것은 다윗의 뜻이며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이 일들을 수행하였고 백성들이 크게 기뻐하고 있다라고 이 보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46절입니다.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요나단이 전해주는 이 45절까지의 말만 해도 그들은 이미 혼비백산했을 것인데 이미 솔로몬이 나라의 왕좌에 앉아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47절입니다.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왕의 신하들은 여기서 47절의 왕의 신하들은 솔로몬의 즉위식에 참석하지 않았던 인물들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신하들까지 중도적인 입장에 있던 신하들까지 입궐하여서 다윗 왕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세세하게 보고하고 있죠. 모든 신하들이 솔로몬의 등극을 지금 이제 인정하고 있다. 이것이 대세이다라고 지금 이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48절입니다. 또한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은 솔로몬의 즉위가 인간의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고, 이것까지 지금 이 사람들에게 세세하게 보고하였습니다. 이러자 이제 49절에서부터 53절에 보면 그 아도니야의 편에 있던 이 보고를 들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혼비백산하며 이제 흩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49절입니다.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와 함께하던 모든 사람들은 이 솔로몬의 즉위 소식에 대하여 세세하고 상세하게 듣자 말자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자신들의 신변의 위협을 느낀 이들은 식사하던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 최대한 신속하게 지금 도망간 것이죠. 50절입니다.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나이다. 지금 아도니야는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살 길을 찾아서 제 길로 가버렸고 아도니야도 혼자 남게 되자 이제 어떻게 할 수 없는 두려움에 생명의 위협을 느낀 것이죠. 그래서 아도니야는 죽음을 직감하고 솔로몬에게 자신을 살려줄 것을 이 맹세하라고 제단뿔을 잡고 지금 솔로몬에게 이 맹세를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솔로몬은 그 자신의 감정으로 즉시 그를 처단할 수도 있지만 사사로이 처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52절이죠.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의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솔로몬은 아도니야의 이 간청에 응답해 주면서 조건을 하나 붙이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 선한 사람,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결국은 안타까운 일은 아니죠. 아도니야는 이것이 올무가 되어 2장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결국 반역자로서 반역자의 처단을 받게 되는 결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늘 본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명령대로 신하들은 신속히 그 일을 수행해서 솔로몬의 즉위식이 거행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반역자의 편의 보고에 상세한 보고를 통하여 솔로몬의 즉위식이 얼마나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주권대로 이루어졌으며 그 일들이 솔로몬이 왕이 앉게 되었는지를 기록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즉위식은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그 잔치와는 매우 비교되는, 같은 날 일어났지만 비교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솔로몬 왕의 등극은 결국 아도니야와 그 반역자들의 패배로 귀결되는 일이었죠. 결국 아무리 사람의 인간적인 방법과 그 힘의 능력으로 일을 하려고 시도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 아래 있는 그 일로 인하여 결국 무너지고 패배하고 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하나님 우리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공동체의 주권이 왕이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간적인 시도, 우리의 인간적인 계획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기를 우리 자신과 하나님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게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등극과 아도니야의 하나님 그 반란의 계획이 실패하는 숲으로 돌아가는 하나님 이 대조적인 장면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늘 묵상하게 하시니 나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사람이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오늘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짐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 우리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의 삶, 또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기도로 묻고 하나님 온전히 나아가는 하나님 귀한 공동체 되고 가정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1000번째 송상열 항업분 집사님 가정 드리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의 계획과 인간적인 방법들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 밝히 드러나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귀한 이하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주님의 뜻을 묻고 분별하며 주님의 뜻을 수종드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